에, 어떤 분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가 이게 현장에 전도하는데 이단 누명을 써놓으니까 너무 어렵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Field, heresy, so 아마 그렇지 않겠습니까? Sure so. 그런데 성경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4대 2장 41절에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세례를 받음에 이 날의 신도의 수가 삼천이나 더하더라. a 시아2 verse 41 reads, Those who accepted this message were baptized, and about 3,000 were added to their number that day. 예, 법적으로 완전히 막아놨는데, 3,000 성도의 수가 났다. You were completely blocked by law from attending, but 3,000 disciples arose. 어, 어떻게 어 하면 이렇게 될수 있겠냐? How could this happen? 제자들이, 어, Our e v a n g e l i s t i c disciples now set up this goal. 어 여러분이 진짜로 어, 말을 알아 듣는 사람 10명만 딱 있으면 됩니다 All we need is just who really these words. 그 베드로가 이 리더가 되고 나머지는 부격기작했지한 명은 죽고 실제 한 명은 좀 이따 뽑았고 10명 정도 밖에 안 돼요 여러분이 진짜로 어, 성령의 인도 받는 축복 받으려면 어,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제 전도 제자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이제 중직자고요, 아주 축복받은 사람들입니다. 예, 그래서 지금 현재 이 메시지는 우리 아마 지 대전에서 같이 듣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전도 전문 훈련받는 분들이 아마 같이, 어떻게 되는가 봐요. 그래서 매일같이 여러분이, 여러분 스케줄을 가지고 전도 계획을 세우세요. 아니, 이렇게 하면 내가 지금 밥 먹기도 힘든데 그게 됩니까? 해보세요. It's difficult enough for me to even just make a living and eat, but how can I do this? Try it. 예, 밥을 먹은 죽을 먹은 해보시라니까. t h e whether you're going to eat food or whether you're not going to eat, just try it. 아니 지금 내가 지금 죽을 지경인데 내가 무슨 삶을 간전도니까 그러 생각하는데 해보세요. We may think right now I'm at the point of death. How can I evangelize my life? But try this. 네, 예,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를 구하라. 그리하면 모든 것을 주시겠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지금부터 매일 생각하세요. And now, every day, think of this. 지금 죽어가는 사람이 들 너무 많기 때문에 지역에서 전도운동 일어나게 만드는 직결을 잘 생각하세요. 그런데 so region, 이게 늘 생각 안 해요. But people don't always think of 여러분은 매일매일 딴 생각만 하지 않아요. 생각만 해도 됩니다. 생각하는 사람은 다릅니다. And those who think about this are different. 그래서 여러분 매일 생각하시라니까요. So 그리고 매일 만들어보세요. Day, 어, 뭐 내가 이제 에, 말할 수 있는 사람들은 옆에 있는 사람들 밖에 없으니까 어, 예를 들어서요. 이 비서들이 혹은 간사들이나 이런 사람들이요 매 직위에 생각하면 어마어마한 문 열립니다. 예, 이걸 하다 보면 그때부터 보이는 게 있습니다. 사람입니다. 예, 이 사람 통해서 결국은 문이 열리는데 모든 사람에게 주어질. 기도 제목이 나옵니다. People, open, 목사님이 만약에 이것을 항상 생각하신다면요. 중직자들에게 성도들에게 주실 메시지가 나와요. This, 중직자가 이 축복 속에 있으면 뭐가 나오는 거니까요. 아 다른 사람 만나는 사람에게 줄 메시지가 나와요. Blessing, 그러면 몇 가지 일이 일어난다. 어, 몇 가지 일이 일어나는데 무슨 일이 나는 거니까 이상하게 나에게. 응답 이전에. 먼저 힘이 생겨요. But strangely, before even come, I gain strength. Yeah, 뭐든지 할수 있는 힘이 생겨요. 그러고 현장 가면 사람 살릴 수 있는 힘이 생긴다 일단 힘으로어 사업을 할수 있는 힘이 생겨요. 똑같이 뭐 장사를 하는데도 장사할 수 있는 힘이 생긴다 아니 힘이 안생기버면 못하잖아 힘이 없는데 Can't do anything. 예, 하는 것마다 안돼 부르는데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이 진짜로 하고 기도하고 계시면 힘이 생겨. 요 really 예, 그때부터 말씀이 살아납니다. And on, the word is 그리고 이제 기도에 힘이 생깁니다. And you gain the power and of 이러면서 하나님께서는 진짜로 절묘하게 응답이 옵니다. So 초대교회를 보세요. Look at the early 그런데, 응답만 오는 게 아닙니다. 조금 있으면 전도를 하는 게 아니고, 전도 받을 사람이 찾아옵니다. 자, 이런 단계가다 와요. 계속 전도 문이 열려가지고 계속 나를 불러. 그럼 가야 돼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제가 그래됐다니까요안 그러면 제 인격이 그래 하지를 못해요. Like 아까도 내가 얘기했습니다만는 지금도 제 소원은요. 노는 겁니다. Then, I said this before but even now my g r e a t desire is to just have fun. 나는 이렇게 내, 내 꿈이 크지도 않은나 소박하게 한 며칠 놀았으면 좋겠어. Then I don't have some great dream. My dream is very small. I wish I could spend a few days just playing. 그거도 내가 좋아하는 거죠. 좀 자타 막 돌아다니고 막 낚시도 좀 하고 막 놀고 싶어 나는 그냥. And I go out for a drive and if I fancy I c s p e n d a couple of days just fishing. That's my dream. 그게 원래 내 체질이라. That is my original nature. 그 원래 체질인데 옛날에요. 이 전도 문이 딱 열리잖아. 계속 내가 가야 돼. 전도 현장으로 계속 가게 되다. 그리고 가보면요. 그 사람이 내가 말을 안 하는데 자기 문제를 얘기하고 자기가 예수 믿겠다 해요. 아니 얼마나 쉽습니까? That? 에디오피아 네시가 말이죠. 만나가지고 그 성경 읽으면서 이게 무슨 말이냐 가르쳐달라는데 근데 굳이 그러면 안 가르칠 유가 없지요 갈급해가지고 그 두루마리 성경 이런 성경도 아니요 그걸 펴놓면 얼마나 힘듭니까 그걸 펴놓다가 하필이면 그리스도로 나온 고분을 펴서. 요 so so like 아니 바울이 감옥 소에서 기도하다가 기적이 일났는데 강수가 우리가 어떻게 하면 구원받겠냐 물어본다 말이야. 그냥 말만 해주면 돼요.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이 말을 알아들은 사람이 열 명만 땅 나오면. 교회는 대역사가 시작되는 겁니다. 3천 성도가 일어납니다. 핍박 arise. 상관없으면 일어나게 돼 있어요. 그러면 하나님은 the 나머지는 다 주시게 돼 있어요. 정확하게 말하면 안주셔도 좋습니다. Speaking, right, 뭐 어, 저는. 세상적인 주보도 많이 받았거든요. 안 받아도 좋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여러분 3천 성도, 전도 제자들이 목표 딱하세요. 내가 이 말을 알아듣는 사람을 교회 안에서 열 명만 찾겠다. 이 말을 아들은 사람이 주 인물이 베드로고. 나머지는 사도들이었어요 그게 열한 명입니다 가로노단 죽었고 그 다음에 이제 사도 하나 더 세우는 거는 좀 이따 세웠고 and they up apostle, that was later on. 나중에는 이제 바울이라는 인물이 일어났고 and on, named Paul arose. 그열 명이 딱 알아들은 거요 이렇게만 했는데도 삼천 제자가 있나 가능합니다 우리 여러분 전도 제자입니다 시작해 보세요 so 사업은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 사업을 어떻게 하는가 한번 보세요 이거는 시간이 많이 드는 거아닙니까 내가 딱 마음만 있으면 돼요 have to just have a heart for it. 정말로 이 민족의 현장에 죽어가는 사람이 있는데, 복은 못 듣고 있다. 그러면 이 애가 타지요. Then that will really make, uh, your heart frustrated. 그러면요, 여기에 대한 사람이 너무너무 중요하게 보입니다. 그래서 저는 거의 다가 제가 만나는 장로님이 이렇게 여러분렇게만아진다면 저는 반드시 하나님께... 기도해서 메시지를 받아 전달해요. 그 목표는 이걸 목표로 하기 때문에. 그런데 사실상 시간 지나고 보니까요, 지금까지 응답 안된게 없어요. 너무 너무 하나님께서는 이 일을 중요하게 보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로 나도 가능한가? and so you have to think, is this possible for me as well? and you may ask that. 자, 첫 번째입니다. number one. 여러분이 지금부터 이 축복을 누릴 사람을 열 명만 찾아라. I started now just find 10 individuals that can enjoy this blessing. 초대교회가 그렇게 시작 The early church started that way. 이 축복을 그냥 가지고 있지 말고 똑같이 70인 중직자에게 전달해라. 꼭 이대로 하면 됩니다. 사도행전 이이 사람들은 마태복음 10장 1절 42절에 예수님께서 직접 뽑은 사람들 아니에요? 70인들도 누가복음 10장 1절에서 20절에 예수님이 직접 세운 중직자들입니다. Workers, 10, 자, 이랬더니 제이 보세요. 이제 문 기 계의 문이 열리기 시작 합니다. 4등2장9 절, 10 절, 11 절, 요렇게15나라의 산업 인과 중재 자들 이또모 이게 된 겁니다. 이렇게 해서 계속 행기 있 습니다. 그게 사도 2장 42절입니다 42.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교제하며 떡을 떼며 기도하기에 전혀 힘선이라 그러니까 이 축복이 이제는 2장 46절 47절에 보니까 현장으로 계속 전달된 겁니다 삼천성도가 yes. 일어나봐어요자 이걸 어떻게 했느냐 Then how did they do this? 이러면 답이 다 나왔습니다만은 세 개로 나눠 볼수 있죠. 교회 안에 있는 제자들. The 사도행전 2장 42절. X2, verse 42, 42. 그다음에 현장에. 제자들 And in the disciples in the field. 사도행전 2장 아까 말한 46절 47그 <laughs> 다음에 세 번째 키가 10명의 말하자면 부교역자입니다. 우리 부교역자들 어, 하나님 주시는 큰 은혜를 올해 지금 꼭 받으시길 바랍니다. 만약에 부교육자분들이 이 눈을 떠버리면, 부교육자라면 많으면 많을수록 좋아요. 만약에 부교육자가 이 눈을 못 떠버리면, 많으면 많을수록 문제가 s i s t a n t pastor were not able to open 아 p the eyes, the m 왜 서른군데냐? 제가 다 하고 서른군데 뛰지더라. 그럼 그래, 여러분 서른군데 할수 있어요. 서른군데면 일단 한번 뛰어봐라. 여기 제자들 찾으면 엄청난 일이 벌어집니다. And if 저는 교회 생활을 오래 했어요. 예, 부교육장이 오래 했고요. 그게 이뭐본게 없습니까? 나는 그 교회가 말이죠. 중기자분들이 모여가지고 늘 고민하는 걸 나는 봤어요. 어떻게 받는 거 하니까 교회가 늘 예산이 모지니까, 자 교회가 예산이 늘모자라니까 어, 교회가 원래 그렇잖아요. 뭐 남는 게 없으니까 늘 모지르니까 걱정이 되죠. 그래서 보니까 이제 뭐 이게 중인자분들이 고민하는 내용이 뭔가 하니까 이 담임 목회자로부터 시작해서 교육자들 사래요. and what the church leaders are worried about is the salaries that they have to pay to the senior pastor as well as the other assistant pastors. 이걸 매달 만들어내야 되는 거요. t h e y have to always make that. 그래 굉장히 고생해요. and so they suffer very much for it. 그걸 내거든요 I saw that. 이분들이 막 어쩔 때는 교회 이래저래 살림이 어지으면그막 만들어내야 되잖아요. There are times where it's very difficult to run the church and yet they've got to make the money for it. 그래서 내 굉장히 그 와, 이분이 매달 다 고생하구나 이걸로 느꼈어요. And so what I sense is all oh, these people suffer so much every month. 그래서 내가 미안가지고 어쩔 때는요. 교회에서 왜부교육자들뭐 소풍 간다 뭐 여행 간다 뭐 학교서 에 뭐, 만나 그걸 못 보내겠어요. So like money, 아니 내가 안 가면 되는 거지 뭐 그걸 가지고 교회에다가 피해를 주면 되겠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Oh, no um, 예, 그때 내가 생각했기게 있다는 어떤 면에서 인간적인 생각인지도 몰라. 요 그때 내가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 교역자 값을 해야지. Then I have to, uh, a t least live up to my pay. 어, 그런 생활 하게 됐어. That's what I thought. 누가 선배들이 가르치기를 사꾼 목자가 되지 마라 이렇게 가르치더라고요. And someone was teaching that you don't, you, don't, you should not go around looking for a free lunch. 그때 는 깨닫기를요, 사꾼 목자라도 돼야지. And what I realized at that time, um, what I realized h a I have to at least go around and earn my pay. 돈을 벌잖아요. r h t because I'm receiving pay from them. 그럼 돈 값을 해야지. And so I've got to live up to what they pay. 그렇잖아요. Think about it. 그 선배들이 가르치는 사쿠 목자 되지만 그 말은 돈을 위해서 일하는 목자 되지 마라 그 말이겠지요. So like, oh, you know, 나는 그런 생각. 그것 그 말은 맞지만내 생각 은 다르게 했어. So 나는 교회에서 사례를 받는 교육자라 그러면 생을 걸고 교회를 살려야 돼요 그렇죠 그리고 더 크게 말하면 교인들이 전도가 뭔가 복음이 뭔가를 알게만 들어요. 더 크게 말하면 밖에 나가서 불신자들을 살려내야 돼. 요 그리고 그래, 교회가 어려우면 안 돼요. 그럼 내라도그 역할 을 해야 되겠다. 그래 현장 갔다 니까 현장 가 보니까 진짜로. 많다 정도가 아닙니다. And field, 제일 처음에 느낀 게 뭔지 압니까 현장을 딱 갔더니 사람들 말하는 소리를 들어보면요, 황당한 소리를. 현장을 딱 갔더니 사람들 말하는 소리 들어보면요, 황당한 소리를. I going to the field, I listen to what people say, and in o so n 도저히 진리도 아닌 걸 붙잡고 헤매고 있단 말. 이에요 일단 황당해요. So so 아, 사람들이 that. 지금 이렇게 살고 있구나. 그리고 여러분들이 구석구석에 한번 가보세요 여러분 혹시나 뭐 어디 식당 간다고 쭉 가서 아줌마들 얘기하는 거 한번, 한번 들어보세요 a and to the women there 야 진짜 이게 내가 뭘 해야 될 것인가를 많은 사람 들이 점수, 우상에다 빠져 있는데, 내가 뭐 해야 될 것인가를 알고 있나요? 그래 가지고는 제가 힘이 있습니까? 배경이 있습니까? 돈이 있습니까? So I have any strength, I have any money. 교회를 딱 시작했는 데, 교회 안에 무슨 힘이 있습니까? And I just my and there no in that 아무 힘이 없는데 대책을 no 하니까, I planted my 그래서, 미자림교그 지금 하시는 분들, 낙심하지 마시고요. 부교 낙심하지 마시고, 언약 지금 제대로 잡으면 됩니다. 그래서 내가 어느 정도 각오했냐? 모든 것을 다, 다 각오를 한 겁니다. 뭐까지 각오했냐? That to what extent? 제가 얘기해서 나는 생일 그런 거 없다. I said, don't even think about my birthday. 나를 위해 사는 건아무도 하지 마라. Don't do anything for me. 그런 거 필요 없다. But I don't need any of that. 나는 전도만 하겠다. I'm just going to evangelize. 이래 가지고 내 혼자 쭉쭉 뛰어보니까요, 서른 군데. And so on my own, I was running as much as I could, and I could go to 30 different places. 현장을 더 간데 서른 군데 더 가니까 요걸 내가 일년좀 했다니까. Then I went to 30 different places, and I did that for about a year. 일년좀 했는데 이래 하니까. 저절로 옆에서 알아듣잖아요, 부 교육자들이. 그러니까 뭐백운규이 이성훈이 이런 이런 젊은 교육자들이 알아듣는 거요? Like well 그래 같이 뛰어준다니까. 요 so 이러니까 교회 안에 요한천명 제자가 있나보네 그때부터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응답을 하시는데. 한 번도 빈틈없이 응답을하셨니다 so 그래서 앞으로는 어떻게 갈 것이냐 그것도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So 어떤 answer. 면에서는. 짓는 것도 문제가 안 된다 ways, you know, 부산 전역에다가 하나님의 말씀 듣도록 만들겠다 here, 부산 전역의 구석구석 현장에 복음이 들어가도록 만들겠다 so so Busan, 예, 그 각오입니다 나머지는 하나님이 하신다 rest, will... 여러분 지금 전도 제자입니다 만약에 중직자분들이 이 답을 알아들었다 반드시 가이오처럼 응답하세요 Like 자이 말을 알아들은 사람이 많이 나왔잖아요. 브리스길라 부부입니다. That 하나님께서 그 아굴라의 산업에 축복을 쏟아부었다고요 a n 예 성경이 넘대 내가 주석에서 찾아봤는데요. 엄청난 경쟁답을 받았다. 왜냐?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죠. 그래서 부교육자 여러분들이요. 조금만 힘을 얻어 버리면 엄청 지금 밭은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교육자부교육이나 올바른 캠프를 시작해라. 올바른 캠프를 시작해라. 올바른 캠프란 뭐냐? 첫째입니다. 올바른 캠프란 뭐냐? 이세 가지를 하고 있는 사람을 파손해라. 온전히. 전도자의 삶을 살고 있는 사람을 파송해라. 그리고 이 삶을 사는 사람을 만들어라. 자, 두 번째입니다. 이 삶을 가지고 축복받고 있는 증인들을 중직자로 세워라. 이두 가지를 가지고 있는 사람을 붙잡고 캠프를 시작합니다틀그없이역사를니다그래서 네. 앞으로 한번 우리가전는이제는그 전도 전문 훈련에서는계속그 어 생각 바꿀 필요 있습니다. So we'll evangelism, evangelism well. well. 어 시간 가더라도요. 예를 들어서 한 10분, 20분인데 증인을 세워볼 필요 있습니다. Then, time, minutes, 그래서 그냥 증인을 찾지 말고 진짜로 증인이 있습니다. Witness, 예, 진짜로 증인들을 찾아 세워서 여러분들이 얘기를 듣고. 말씀 나누고 할때 굉장한 역사입니다. 그래서 초대교는 그런 증인들이 중직자가 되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합쳐서 캠프를 부린 거예요. 여러분이 이 축복을 누리 부리면 간단히 살아나요. Blessing, the 중직자들이 증거를 가져 부리면요. 교회가 살아나요 이 답을 가진 사람이 캠프를 나가면 현장이 살아나요 the camp, the yes. 어떤 경우도 강단이 살지 않고는 살아날 수 없다 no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것이 강단이 살고 중직자가 살아나는 것이다 이런 증인들이 나올 때 현장이 살아나는 것이다 되어집니다. 그러면 이 약속이. 정확한 약속으로 오는 겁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시리라. Well. 요한삼서 1장 2절에 사랑하는 자의 네 영혼이 잘됨 같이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게 될 것이다. 자, 여기서 우리가 내려야 되는 오늘 결론이 있습니다. that there is a conclusion that we must come to here today. 아니, 사업해지 이거 하면 됩니까? I need to run my business. How can I spend time doing this? 이렇게 이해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But there are some people who understand it that way. 그 말이 아닙니다. That's not what I'm saying. 여러분이 이 부분을 생각에 품고 사업을 하는 것이지, 여러분 이 부분을 조금만 생각해도 돼요. And you are running your business, having embraced these thoughts in your heart. Just think about this a little bit. 어떤 사람 또 말합니다. 아니, 뭐 교회 안에 문제가 너무 많은데 어떻게 이걸 할수 있습니까, 내? 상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저 축복을 위해서요. 모든 거 양보해도 됩니다. 그리고 모든 염려는 다버리도 됩니다 다버리도 됩니다 역사에는 나게 되니 이때부터 중직자의 산업에 성령께서 역사하시게 되어있습니다 <laughs> 분명히 성령께서 역사하시게 되 되어있습니다 그리고 강단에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그리고 현장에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예, 성령이 역사하시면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게 돼 있어요. 그렇죠? 성령께서 역사하시면 반드시 하나님의 하늘 문을 여시고 주위의 천사들을 보내게 되십니다. 성령 역사는 허감세는 극히게 되십니다. 오늘 이 축복이 목회자들과 우리 중직자들과 현장에 있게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추원합니다 pastors, leaders, as well as 예, 틀림없습니다. 지금 특히 우리 지금 대전에 전문 훈련받는 분들은. 무조건 이 속으로 들어가세요. 그리고 미자립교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이축포부터 받으세요. 예, 그 뒤에 일어 나는 증거를 여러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 여러분 새로운 시작, 새로운 힘을 얻게 되기를 바랍니다. 예, 뭐 강의 많기 때문에 가능한 한 빨리 빨리 저 마치고 좀 쉬었다가 계속하겠습니다.